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벼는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듣고 자란다는 말이 있죠. 매일을 쉬지 않고 벼를 살피는 농부의 정성이 벼를 자라게 하고 익게 만든다는 의미일 텐데요. 하지만 농부가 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때를 놓치면 소용이 없습니다. 경칩에 개구리가 깨어나고 곡우에 비가 내리고 소만에 모내기를 하고 한로가 지나면 수확을 하는 이 모든 것은 사람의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늘의 뜻, 즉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데요. 그래서 예로부터 농사는 천직이라고 했죠. 하늘의 뜻을 받들어 땅을 일구는 일. 이십사 절기는 바로 그 하늘의 뜻을 읽는 농부들의 정확한 나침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절기가 맞지 않습니다. 계절의 순서가 뒤바뀌고 자연의 리듬이 무너진 시대인데요. 오늘 라디오 상담실에서는 기후위기 속 농촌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나는 달걀 배달하는 농부의 저자 김계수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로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나는 달걀 배달하는 농부의 저자 김계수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예, 선생님, 지난 칠월 이후 참 오랜만에 스튜디오 찾아주셨는데요.
예.
예, 그간 어떻게 지내셨는지도 궁금하고요. 또 올해 벼농사 추수는 어떻게 이제 좀 마무리 단계이신가요?
예. 시월 중순까지 비가 계속 오는 바람에 벼 수확 작업은 이제서 본격적으로 시작 단계입니다.
음흠.
예년 같으면 거의 마무리되어갈 시기죠.
네.
지난주부터 날씨가 좋아졌지만 땅이 웬만큼은 말라야 기계가 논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또 한 삼, 사일 정도는 더 기다려야 해서 예년에 비하면 십 일 정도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허.
저는 벼농사가 아주 적기 때문에 거의 추수 막바지에 하게 되는데 오늘 오후에 기계 임자가 비워준다고 그럽니다. 예.
<laughs> 그러시군요. 아니, 요즘은 절기에 맞춘 농사짓기가 참 어렵다고들 하던데 입하의 모내기, 한로의 추수 이런 원칙이 이제는 실제로 안 맞는다는 걸 좀 체감하시나요?
예, 그렇죠. 원래 이십사 절기라고 하는 것이 중국 문명의 산물이죠. 어, 북경을 중심으로 하는 화북지방의 기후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이어서 우리나라에서 농사를 짓는데 딱 들어맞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음흠.
화북지방의 중심인 북경의 위도가 북위 사십 도여서 북한의 신의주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한반도의 남쪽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죠.
네.
물론 이제 그쪽의 계절 변화하고 우리나라의 계절 변화가 상당히 비슷하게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 이것을 받아들여서 농사 작업의 어떤 그 시기를 나타내는 그 표준으로 써왔던 것 같습니다.
아하.
입하의 모내기 또 한로의 추수라는 말은 옛날에 벼농사의 작업 시기와 관련된 표준으로 여겨졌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거의 들어볼 수가 없는 말이 됐어요.
음.
그 이유는 벼농사가 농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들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비닐하우스 같은 그 시설을 통해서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이루어지는 농사가 많아져서 농부들이 절기에 대한 관념이 거의 사라졌다고 봅니다.
네. 음흠.
어, 벼농사만 놓고 보자면 입하는 여름이 시작되는 절기로 오월 오일 무렵인데 요즘에 모내기는 사월 중순부터 유월 중순까지 거의 두 달 동안 이루어집니다.
네.
아마 지구온난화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추수적기라고 하는 한로는 시월 팔일경인데 요즘의 벼 수확철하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허.
참고로 많은 사람들이 이십사 절기가 전통문화와 관련된 것이라 음력에 바탕을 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태양의 변화를 기준으로 해서 사계절을 잘게 나눈 것이기 때문에 양력에 바탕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낮이 가장 길어지는 하지는 유월 이십이일에서 하루 전후로 이렇게 있고, 밤이 가장 긴 동지는 십이월 이십이일 전후로 매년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음흠. 사실 뭐 올해 여름은 서울이 백십칠 년 만에 칠월 초 최고 기온을 경신하고 또 여름 평균 기온도 천구백칠십삼 년 이래 최고를 기록할 만큼 무척이나 더웠잖아요.
예.
이런 여름에 이 양계장에서 이 닭들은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도 걱정인데요. 이 폭염으로 인한 이 산란율의 변화는 이상이 없었나요?
예, 올여름에 폭염이 계속되던 때에 예, 닭들이 사료 먹는 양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허.
물만 많이 먹고 어, 입하고 날개를 펼친 상태로 벌린 상태로 숨을 헐떡거리고 있다가 오후 늦은 시간에 기온이 좀 떨어지면 에, 활동을 합니다. 어, 산란율은 사료 먹는 양이 줄어든 것에 비례해서 줄지는 않았지만 그 대신에 계란의 품질이 떨어지죠.
음흠.
어, 소비자들에게서 항의성 전화나 메시지를 두세 건 받기도 했습니다.
아이고.
또 그 이렇게 이상이 있는 것을 사진을 찍어서 보내기도 하고요.
네.
저희 소비자들은 이제 오래된 고객들이 많아서 문제가 있더라도 뭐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폭염에 대응하시느라 뭐 환풍기나 냉각시설도 가동하셨을 텐데 이 전기료 부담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요. 또 하루 중에 농작업이 가능한 시간대도 많이 줄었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예, 저희 축사에는 냉각시설은 따로 없고 어, 환풍기만 설치해 있는데 매년 여러 해 쓰다 보니까 고장난 게 많아서 어, 전기료 부담은 별로 없었습니다. 시청에서 이제 보조 사업으로 이게 뭐 혹서가 계속되니 폭염이 계속되니까 안개 분무 시설을 권장했어요.
네.
이제 그 물을 안개처럼 잘게 이렇게 뿌려주는 건데 조류는 원래 물기를 아주 싫어하는 짐승이라 그 사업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음흠.
어, 축사 바닥에 질어지는 것도 닭한테는 아주 안, 안 좋고요. 그 대신에 한낮에, 한낮에 마당에 고압 분무기로 물을 뿌려서 지온을 낮춰주는 작업을 계속해야 했습니다.
네.
덕분에 더위 때문에 죽은 닭은 없었습니다.
어, 다행이네요.
예.
또 이번 여름에 이 우리 전남 지역에서만 가축이 사만 마리 이상, 또 충북에서도 닭이 이만 이천 마리가 폐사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혹시 뭐 선생님 주변의 농가 상황은 좀 어땠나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농장에서는 폭염으로 인한 폐사는 다행히 없었습니다. 어, 인근에 가금 농장이 많지 않아서 어, 교류하는 데가 없는데 보도를 보면 폭염으로 폐사한 가축이 수백만 마리가 되고 그 대부분은 어, 오리나 닭 같은 가금류라고 하더라고요.
네.
조류는 온몸에 깃털이 덮여 있어서 추위에는 비교적 강하지만 반대로 더위에는 약할 수밖에 없어서 밀식 사육이라고 하는 현실에서는 충분히 에, 그 대량 폐사가 예견할 수 있는 결과라고 어, 봅니다.
음흠.
어, 돼지 같은 경우에 작년에 폭염으로 폐사한 마리수가 칠만 두 정도였는데 올해는 그보다 훨씬 많은 십만 두 정도가 어, 더위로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허. 네.
어, 축사에 에어컨 같은 냉방 시설을 한 농가에서는 그, 그 돼지 키우는 농가에서 그 냉방 효과에 비해서 전기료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그 시설을 방치하거나 철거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어.
또 한편으로는 어, 돼지도 이제 그 폭염 때는 사료를 적게 먹기 때문에 살이 이렇게 체중이 불지를 않아서 어, 규격에 미달된 상태로 이렇게 출하를 하기 때문에 수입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어허, 그렇군요. 사실 선생님께서는 뭐 우리가 흔히 동물복지 양계장이라고 부르는 그런 형태로 좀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이게 일반 밀집 사육 양계장과 비교했을 때 이 폭염 대응에서는 좀 어떤 차이가 있었나요?
저희 농장은 동물복지 인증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음.
어, 제가 검사나 검증 같은 행정적 절차에 대한 거부감이 좀 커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마치 학교 다닐 때에 선생님한테 숙제 검사를 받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laughs> 어, 좀 싫어했습니다.
네.
예, 동물복지 인증의 핵심은 단위 면적당 사육되는 가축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케이지 축사와 같은 그 농장에서는 아마도 단위 면적당 사육 가능한 가축수를 최대한 집어넣고 또 온도나 습도와 같은 환경 조건을 전기 같은 에너지를 써서 인위적으로 조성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하고 짐작합니다.
음흠.
저희는 그 동물복지 인증의 기준에 이렇게 돼 있는 마리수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더위를 이겨내는 힘이 컸던 것 같아요.
어. 네. 음흠. 사실 이 동물복지 인증을 뭐 받으려면 평당 사육 밀도부터 시작해서 좀 여러 까다로운 기준들이 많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 기후 위기 시대 이런 동물복지 기준을 지키는 게 오히려 더 어려워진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 인증을 받기 위해서 어떤 기준이 피, 필요한지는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받지를 않아서. 근데 이제 사육 밀도가 핵심이라고 합니다.
음.
어, 근데 지금과 같은 기후위기 시대에 밀식 사육에 따르는 피해와 비용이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아마 축산농가 입장에서도 어, 이윤을 고려해서라도 인증 조건에 가까운 환경에서 가축을 사육하기 위해서 시설을 개선하고 어, 사육 밀도를 줄이는 그런 노력을 하게 되지 않을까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예, 선생님께서는 양계장을 시작하신 게 벌써 이십 년이 넘었다고 하셨는데 그때와 지금을 비교하면 여름철 폭염이 체감상 얼마나 좀 달라졌다고 보세요? 이게 정말 기후가 달라졌구나 싶었던 어떤 결정적인 순간이 혹시 있으셨나요?
예.
예, 처음 한 십 년까지는 한여름에도 별다른 조치를 취할 필요가 없었었거든요.
네.
그런데 한 십여 년 전에 여름에 한낮 기온이 삼십오 도를 넘는 날이 한 오 일 정도 지속되니까 닭이 죽기 시작하더라고요.
어허.
아, 그때부터 이렇게, 어, 기후가 좀 달라지는구나 하는 거를 좀 실감하게 됐고요.
음흠.
그 이후부터는 이제 계속 앞마당하고 축사 바닥에 분무기로 물을 한낮에 뿌려주기 시작하면서 그 이후로 매년 똑같은 작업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그런 여름이 지나고 가을 또 수확기에는 또 비가 자주 내렸습니다. 이 지난주에 들어서야 겨우 빛이 좀, 볕이 좀 나기 시작했는데 이 날씨가 이러면 실제로 수확 작업에는 어떤 차질이 생기나요?
올해는 그 비 때문에 벼 수확 시기가 열흘 이상 늦춰졌는데요. 이처럼 벼를 적절한 때보다 늦게 수확하게 되면 벼의 수분이 줄어들어서 방아를 찧었을 때 쌀애기가 많이 나오고 또 밥맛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음흠. 네.
또 벼 수확 후에 보리나 밀을 재배하는 경우에 논이 말라 있어야 땅을 갈고 씨 뿌리는 작업이 가능한데 그것도, 어, 차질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어허.
그리고 볏짚은 이제 소의 조사료로 이렇게 많이 쓰게 되는데 그거를 갈무리 하는데도 이제 흙이 막 이렇게 달라붙어서, 어, 아마 소의 먹이로도 이렇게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음흠. 이 시월은 가을 뙤약볕으로 비가, 아, 벼가 완전히 여무는 시기인데 이렇게 비가 계속 오고 또 습도까지 높으면 도열병 같은 병해충이 확산한다면서요. 이게 여름 폭염에 이어서 가을 장마까지 이중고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작년에는 벼농사에서 벼멸구 때문에 피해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늦더위가 계속됐지만 벼멸구 피해는 크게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올여름에 태풍이 전혀 없었던, 어, 덕일 거라고, 어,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 대신에 깨시무늬병이라고 하는 병이 막 창궐해서 모든 농가들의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 병은 벼 잎에 깨시 같은 작은 반점들이 생겼다가 이파리 전체로 번져서 논 전체가 갈색으로 변하는 증상을 보입니다. 곰팡이 균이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올가을처럼 비가 많고 더운 날씨에는 곰팡이가 증식하는데 아주 좋은 조건이어서 급속하게 확산되었다고 합니다.
음. 어허.
이렇게 되면 이제 벼가 광합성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잘 여물지 못하고 쭉정이도 많아지고 그래서 수확량도 줄고 밥맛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보도에 따르면 전국적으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미만의 논에서 이 병이 발생했다고 하는데 전남 지역에서 어, 더 심하게 나타나고 있고 어, 제가 체감성으로 우리 지역에서 보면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어, 논이 갈색으로 변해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음흠.
다행히 정부에서는 이를 농업재해로 인정해서 보상을 해준다고 하는데 농민들 마음의 상처를 씻어줄 수 있는 그런 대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올해 벼 작황을 좀 종합적으로 평가하면요. 여름 폭염과 가을 장마가 이 수량과 품질에는 각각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보세요?
올해 벼 작황은, 어, 벼멸구 피해가 심했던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이나마 나은 것으로 정부 관계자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수확이 진행되면서, 어, 깨시무늬병과 또 비가 자주 오면서 이렇게 벼가 쓰러진 게 많아서 그 피해 규모가, 어, 작년에 못지않은, 어, 규모가 있게 될 것으로, 어, 생각됩니다.
음흠. 네.
작년에 벼멸구는 수확 직전에 확산됐는데 올해 깨시무늬병은 훨씬 일찍부터 시작돼서 벼 쓰러짐으로 인한 피해와 더불어 쌀의 품질을 더 떨어뜨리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네. 예, 갈수록 농부들의 걱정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조금 이따가 잠시 후에 이어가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나는 달걀 배달하는 농부의 저자 김계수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나는 달걀 배달하는 농부의 저자 김계수 선생님과 함께 수확철을 맞은 요즘 농촌 분위기 이야기해보고 있습니다. 예, 선생님, 올해 벼농사가 이 작황 부진 때문인지 쌀값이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또 콩은 생산량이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 걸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김장 배추도 무름병 확산이 걱정되는 상황인데요. 농민 입장에서는 이 상황 어떻게 보고 계세요?
최근에 쌀값이 오르는 것은 아마 작년 벼농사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음.
햅쌀이 아직은 본격적으로 출하되기 전이니까요.
네.
시장에서의 수급 요인에 따르는 변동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농민 입장에서는 쌀값이 오른다는 것은 반가운 일이죠. 농업이 회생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네.
변화된 기후는 쌀농사뿐만 아니라 가을에 생장하고 수확하는 다른 작물에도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김장배추의 작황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허.
저희 마을 주변에도 한낮에 기온이 높을 때 배추밭에 배추가 온전한 곳이 별로 보이지 않더라고요. 저녁이 되면 또 온전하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어.
예.
음흠.
배추 밑동이 물러져서 겉잎이 생기를 잃고 땅으로 이렇게 쳐져, 쳐져 있는 겁니다.
아.
예, 작년 가을에도 문제가 되었던 현상인데 올해는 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심해졌습니다.
네.
이 무름병도 세균이 원인이라고 하는데 예, 덥고 습한 날씨는 세균이 증식하는 데 가장 좋은 환경이 되지 않습니까?
그쵸.
더구나 잡초를 방지하기 위해서 두둑에 씌운 검정 비닐, 이게 이제 비닐 씌우는 걸 멀칭이라고 하는데 그거의 이 병을 부채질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하.
두둑에 검은색 비닐을 씌우면 당연히 지온이 올라가고 거의 오십 도 이상 이게 될 때가 있어요.
네.
또 수분 증발을 막아서 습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세균이 증식하는 최상의 조건이 되는 거죠.
아하.
거기다 농민들의 재배 습관도 문제입니다. 농민들은 예전의 경험에서 체득한 기준을 다음 농사에서도 고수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일종의 그 보수주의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음흠.
기후가 변하는 걸 고려하지 않고 예전의 기준대로 농사를 지으려고 하는 태도가 문제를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경우 배추를 정식하는 시기는 팔월 말에서 구월 오일까지가 적기였는데 지구온난화가 진행되면서 늦더위를 감안하면 배추 정식을 일주일 정도 늦출 필요가 있는데 에, 예전의 기준대로 그냥 다들 빨리 심기 때문에 에, 문제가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아하.
예.
네. 이 선생님처럼 양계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 폭염으로 인해서 전기료는 급증하고 또 사료값도 계속 오르는 이런 상황에서도 달걀 가격을 또 올리기도 참 쉽지가 않잖아요. 이 비용 압박이 심할 것 같은데 실제 경영 상황은 어떠세요?
달걀 생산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사료값은 몇 년 전에 에, 갑자기 한 두 배 정도로 올랐다가 최근 한 삼 년 동안은 꽤 안정된 상태입니다.
어허. 네.
병아리 가격은 이십 년 전 동안 한 두 배 정도로 됐고 배송에 필요한 연료비가 좀 많이 드는 편입니다.
아하.
포장재는 저희는 이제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수거해서 재활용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만 보면 달걀값의 인상 요인이 사실 크지 않은 편인데, 얼마 전에 시장 조사를 해보니 유정란이 한 줄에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되더라고요.
어, 맞아요. 비싸요. <laughs>
저희는 이제 현재 거래하고 있는 가격을 사 년 동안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어, 소비자들이 또 가격을 올려야 하지 않느냐 그런 <laughs> 얘기를 하는 소비자도 있고, 저 또한 올리고 싶은 욕심도 가끔 듭니다.
네. 음흠.
근데 또 한편으로는 꾸준히 계속 구입해주는 소비자들한테 대한 배려도 필요한 것 같아서 어, 상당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뭐 요즘 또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 주기도 점점 짧아지고 있다고 해요. 이 기후 변화가 이 가축 전염병 확산과도 이 상관관계가 있나요?
에, 제가 양계를 시작한 지 이십사 년 됐습니다. 어, 처음 몇 해 동안은 조류독감이라는 그 병 이름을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지나자가, 아, 지나니까 추위가 본격화된 겨울에만 이렇게 문제가 됐었거든요.
네. 음흠.
그런데 최근에는 초가을부터 늦봄까지, 예, 여름철만 빼고 거의 발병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추세대로라면 머지않아 연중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조류독감의 병원체는 바이러스인데, 이것은 워낙 이 바이러스는 변이가 쉽게 일어나는 것이라 환경 변화의 영향이 없다고 할 수 없을 텐데, 그 상관관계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음흠. 네.
근데 걱정스러운 것은 조류독감이 아직까지는 사람한테 전염되지 않고 있지만 머지않아 사람한테도 감염될 수 있는 형태로 변이가 분명히 이루어질 거라고 과학자들이 예견하는 그 자료를 봤거든요.
어허, 네.
어, 이십 세기 초에 문제가 됐던 스페인 독감도 그런 과정을 거쳤다고 합니다.
음.
어, 그러면 아마 이천십구 년 코로나처럼 또 다른 팬데믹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겠네요. 이 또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이 사십 퍼센트, 이 곡물 자급률은 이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최하위권인데요. 기후 위기 시대, 이 문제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예, 작년과 올해 농사를 보자면 특히 주식인 쌀과 또 대표적인 부식인 배추 농사를 보면 우리 식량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의 식량과 곡물 자급률이 정말 위험한 수준에 있는데 정부나 일반 국민들은 마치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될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안이하게 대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저는 식량 위기가 우리 코앞에 이미 다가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식량 생산량이 절대적으로 부족, 부족해서가 아니라 국지적으로 발생하는 작은 불균형에도 어, 식량의 가격과 수급이 크게 휘청거리게 되니까요.
음흠.
기후위기가 전문가들이 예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진전되고 있어서 세계의 식량 생산은 매우 불안정한 상태에 있는데 정부나 기업이 북극해의 얼음이 녹아서 유럽까지 새로운 아주 단축된 항로가 열리게, 열리게 된 것을 환영하는 모습을 보면서 선거를 통해 구성되는 어느 나라 어떤 정부도 기후위기 문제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하는 것은 애시당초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 그런 암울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음. 네.
국민들이 지난해 이 비상계엄에 대처하는 수준으로 정부의 이 기후위기에 대한 대처를 요구하지 않는다고 하면 아마 정부는 실질적으로 움직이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음흠. 지금까지 좀 어렵고 무거운 이야기들을 좀 했는데요. 그래도 선생님께서는 매일 아침 양계장으로 가시잖아요. 그 일상 속에서도 소소한 기쁨이나 보람도 분명 있으실 것 같은데 양계장 일손도 부족하시고 사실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일일 텐데 어떻게 선생님께서 혼자서 다 하시나요?
예, 저희 농장은 상업적으로 하는 양계로 보자면 규모가 가장 작은 편이라 모든 일을 혼자서 또는 가정, 가족 노동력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부화된 지 하루 된 병아리를 받아서 키우고 계란 수거해서 손질하고 포장하고 어, 배달하는 일까지요.
네.
병아리가 넉 달 정도 크면 알을 낳기 시작하는데 어, 기다리던 초란이 한두 개씩 이렇게 처음 발견했을 때 그때는 이제 매년 똑같이 반복되는 일이지만 항상 새로운 기분을 느끼게 되고요.
<laughs>
또 닭들의 몸에 문제가 건강에 이상이 있다고 이렇게 느껴질 때 나름대로 이렇게 진단하고 약, 약품 쓰지 않고 어, 처방해서 건강을 되찾은 모습을 볼 때는 상당히 또 뿌듯하기도 합니다.
음흠. <laughs> 또 선생님께서는 달걀 배달하는 농부이시잖아요. 직접 달걀을 배달하시면서 '아, 이래서 이 일을 하는구나.' 싶은 순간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떤 순간이 그런가요?
얼마 전에 서울에 있는 어느 수녀원에서 어, 계란을 구입하고 싶다는 전화가 왔었습니다.
네.
어, 전혀 모르는 분이었거든요.
음.
어, 저희 직거래 소비자가 몇 달 전에 그곳에 저희 계란을 선물해서 어, 보냈는데 그분들에게 아마 맛있었는가 봐요.
네.
저희 소비자 중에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십 년 넘게 직거래를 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초창기에 봤던 꼬마아이가 장성해서 어, 커다란 어, 청년으로 이렇게 성장한 것을 보면 저희 계란을 먹고 이렇게 크지 않았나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겠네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달걀 배달하는 농부의 저자 김계수 선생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